혹시 아직도 마음 한구석에 누군가에 대한 서운함과 원망이 자리 잡고 있나요? 그 감정은 시간이 지나도 쉽게 사라지지 않고 마음을 무겁게 만들며 밤에도 당신을 놓아주지 않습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용서는 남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것이다. 누군가를 용서한다는 건 그 사람의 잘못을 지워주는 게 아니라 그 잘못에 나를 묶어두지 않겠다는 선언입니다. 용서하지 못한 마음은 나를 과거에 머물게 하고 현재의 행복을 가로막습니다. 그 감정을 붙잡고 있는 동안 나는 자유롭지 못합니다. 이제 눈을 감고 마음을 괴롭히던 그 장면을 떠올려 보세요. 그때의 감정이 올라와도 괜찮습니다. 다만 이번엔 그 감정을 부드럽게 감싸 안으며 조용히 놓아주세요. 심호흡을 하면서 나는 이제 이 감정을 내려놓겠습니다. 마음속으로 조용히 되뇌어 보세요. 숨이 나갈 때마다 원망과 서운함이 함께 빠져나갑니다. 용서는 단번에 완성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오늘 밤 그 마음을 조금이라도 내려놓는다면 당신의 가슴은 한결 가벼워질 것입니다. 이제 그 빈자리에 평화와 온기를 채우세요. 그 마음으로 잠든 당신에게 내일 아침은 더 부드럽고 따뜻한 빛이 내려앉을 것입니다.